성경에 없는 가톨릭 전통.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러므로 마리아를 통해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은 성경에 없다. 기독교 초기에 예루살렘 교회가 중요한 결정을 내렸지만 베드로는 교황이 아니었고 오히려 야고보가 주도했다. 그러므로 교황제도는 그레고리 로마 주교가 만든 것이다.
만일 우리가 죄를 고백하면 하나님은 미쁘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모든 불의에서 우리를 깨끗하게 하신다.
그러므로 신부에게 고해하는 것은 성경에 없다. 사람이 죽으면 낙원에 오르던지 음부로 내려간다. 그러므로 죄인이 죽어서 정화될 수 있다는 연옥은 성경에 없다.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하늘에 계신 자신이라.
그러므로 신부와 교황을 파파라고 부르는 것은 성경에 없다. 바울은 독신을 권고했으나 목회자가 독신으로 살아야 한다는 말씀은 없다. 베드로와 사도들도 결혼했다. 그러므로 신부의 독신 제도는 성경에 없다.